홍진호 씨가 사실 별명이 콩이에요. 근데 뭐 콩은 까야 제맛이지 뭐 콩진호 이런 식으로 콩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그게 홍진호 씨가 콩만 해서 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키가 작아서?
전 몰랐어요.
네, 일단 그게 제일 커요. 일단
저도 있잖아요. 콩종신.
반갑습니다. 일단 제가 일단 이것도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170이면 그 정도는 아니지.
제 이름을 제가 이제 가끔 빨리 말하다 보면은 홍이 콩으로 되면서 이제 발음돼서 그런 거에 연계성이 또 키도 콩만하다 이래가지고 아예 이제 굳어버린 것 같아요.
김희철 씨를 뭐 슈퍼주머니 김희털이라고 발음한다면서?
슈퍼 주머니 김희철이요?
예.
이건 김희철의 과장이 약간 있네.
그건 악의적인 왜곡 아닌가요?
와전된 것도 있었고 실제 한번 제가 그 슈퍼 주머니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요. 통화를 할 때. 근데 제가 그때 슈퍼 주니어라고 하는 건데 말을 하다 보니까 말이 좀 꼬여가지고 기형식으로 나온 거예요.
주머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슈퍼 주머니가 된 건데 그거 이제 희철이가
아, 얘기했네.
하는구나.
똑같네. 희철이네.
근데 이게 one two로 나온 게 아니라 one 한 번 터졌다가 나중에 two 나왔구나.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그 친구는 절대 이제 놓치지 않잖아요.
희철이야,
메인 눈으로 딱 찾더니 이거 무슨 말이야. 딱 꼬집어가지고 예전에 같이 막 라디오고 나오고 했는데 라디오에서 이제 딱 그 친구가 이제 입을 턴 거죠.
김희털. 허지웅 씨와 홍진호 씨가 요즘 여성들의 워너비로 또 올라오고 있는데 대단해요.
아, 진짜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사실 그 게임할 때는 남성 팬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게임 스타일 때문에.
이번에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여성 팬분들 좀 많아졌는데 일전에는 그 이제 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그 김수현 씨랑 저랑 그 온라인 투표를 한 적이 있어요.
김수현 씨?
김수현 씨랑
별그대 김수현.
혹시 그 글 쓰시는 김수현 작가님?
아니.
뭐 대세다 이런 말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어떤 산업이 일정 정도 규모 이상으로 크다 보면은 끊임없이 라이징 스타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사람한테 허명을 자꾸 뒤집어 씌우는 거야.
아니, 두 분이 봤을 때 우리 저기 허지웅 씨, 홍진호 씨 어때요? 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전 뭐 뜬지도 몰랐어요, 사실.
몰랐어요.
아, 전 진짜 몰랐어요.
누군지 모른다고 했었어요.
네, 전 진짜.
오늘 이렇게 보니
왜 허지웅이 인기 있는지 뭔가 의아하다고.
일단 되게 지적이신 것 같고 뇌가 좀 섹시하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그 말이 진짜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뇌가 섹시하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뇌가 섹시하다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라이징 스타가 그냥 필요한 거야. 말을 만들어내는 거죠. 뇌가 섹시하다는 말을 기사를 쓰면서 기자도 그게 뭔 말인지 모를걸요.
되게 피곤하다.
홍진호 씨가 임요환 씨한테 똑같은 전술로 3대0 완패를 한 거, 이거 제가 알기로 3연봉.
아, 예, 3연봉.
3연봉 맞죠? 이게 사실 수많은 팬들이 정말 치킨에 맥주에 딱 시켜가지고 게임을 기다리고 있는데 치맥이 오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서 정말 굉장히 3연봉이라고.
일찍 끝날 수도 있구나, 그냥.
4강이었거든요. 4강이 저랑 임요환 선수랑 하고 그 전에 또 두 명 있잖아요. 그 전주에 두 명이 했는데 굉장히 명경기가 나온 거예요. 막 난리가 났어요. 와, 대박이다. 다음 주에는 홍진호 대 임요환이니까 얼마나 더 대박이겠어. 기대치가 잔뜩 올라갔죠. 올라가니까 부담이 되는 거예요. 임요환이니까 저도 지긴 싫고 연습을 정말 죽어라 했는데 초반에 완전 뭐 아니면 도 이런 도박수를 쓴 거예요, 임요환 선수가.
아, 상대편에서.
예, 그 bunkering이라는 진짜 양날의 검이죠. 딱 먹히면 5분 안에 게임이 끝나. 근데 안 먹히면은 제가 5분 안에 끝낸 게임을 끝내버린 거예요. 제가 당했어요.
승부사구나.
딱 당했어요.
임요환이가 아주 배팅을 잘하네.
당하고 순간 딱 저는 이제 좀
역시 임요환이야. 난 뭔지 모르지만 이 임요환이가 진짜 역시 대단해.
다음에
아, 그러니까
프로게이머는 임요환이죠. 예.
1등 특집
임요환이가
예.
때만 모십시다. 1등 특집 때.
그럼 역시
그 이후에 이제 그게 한 번 당하고 한 번 썼으니까 분명히 임요환 선수도 팬들의 기대치가 이렇게 높고 정말 오랫동안 경기를 관람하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네.
또 안 할 것이다.
그래서 똑같은 걸 또 안 할 거다. 게임을 좀 이제 진행해야 되니까 그 전략을 배제하고 또 플레이를 했는데 똑같은 걸 또 한 거야.
역시 임요환이야.
또 당한 거죠. 그래서
야, 대단하네 임요환이야.
잘한다. 아니, 왜 듣기만 해도 대단한
야,
자, 임요환 선수에게
사람 같네.
야, 임요환이 정말 대단하네.
박수 한번 줍시다. 예. 아, 대단해요, 임요환 선수.
아, 야, 역시
지금 임요환 선수한테 지금
아, 임요환 선수 정말, 아,
임요환이야.
근데 표정 봐.
페널티킥으로 말하면 가운데다 세 번 넣는 거야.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때 이제 홍진호 씨가 옆으로 계속 이렇게 한 거구나.
임요환 씨는 그냥
가운데 넣겠는데?
설마 여기다 넣겠어?
쌀보리를 세 번 했는데 쌀을 세 번 한 거죠.
그런 거죠. 예.
맞아, 맞아.
그렇다 보니까 저 역시 그때가 좀 충격이 커가지고 그때
야, 쌀만 세 번 당했구나.
그때 약간 멘붕이 와요.
이후에서도 왜 그것도 연속 세 번이나 못 먹냐.
아,
굉장히 질타를 많이 받았어요. 그 이후 한 반년 정도 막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죠, 그때
아, 진짜.
예.
시기적으로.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고품격 방송 라디오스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자기 위주로 할 말이 많으신 분들과 함께하기에 준비했습니다. 내 위주로 돌아가게 하는 노래.
노래.
자, 첫 번째로 허지웅 씨는 어떤 곡을 선택했는지 들어볼까요?
아.
조용필 씨의 모나리자.
자, 허지웅 씨, 이 노래만 나오면 뭐 자기 위주로 확 돌릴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어쨌든.
그 자신 있는 노래는 다른 노래인데 약간 뭐 연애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저는 헤어질 때 사람들이 헤어지고 난 이후에 깨진 관계에 대해서 되게 막 엄청나게 큰 거였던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저 노래 가사 같거든요. 모나리자 가사 보면은 그 내가 이루어지지 못한 그 관계에 대해서 엄청 모나리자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근데 사실 모든 관계에 있어서 모나리자는 없어요. 예, 그냥 그런 맥락에서 골라봤습니다.
저 허지웅 씨가 오늘 나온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뭐 책이 나오셨다고.
그게 전에 예, 나왔습니다.
아니 뭐 그냥 나오셨어요? 아, 아니
전에는 뭐 이렇게
책 참 잘
그냥 그거 물어보려고.
그래 나왔어.
받았어요, 저도 아까.
나왔어.
책 제목이?
원래 책 쓰던 사람이야. 네 번째야.
허지웅 씨가 그 영화 말고 연예인들에 대한 비평도 많이 하는데 비에 대해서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절대미가 부족하고 과잉되어 가고 있다. 그리고 황정음 씨는 발성이 개선되어 연기력이 늘어 보이는 거다.
착시 효과가 있다.
연정훈이 사진전 수상한 건 좋은 카메라와 한가인 덕분이다. 라는 이런 약간은 이거 비아냥도 좀 섞인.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기분 나쁘다.
내 목소리가 비아냥 톤을 좀.
그때 이제 황정음 씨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하다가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한 거였는데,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워딩이 그렇게 됐던 거고, 저도 뭐 말씀드립니다만 저기 전지현 씨 얘기도 저도 계속 좋은 얘기를
B는 B 얘기는
또 자기 얘기야.
하다가 뭐 약간 조금 뭐 덕담 차원에서 뭐 다음 작품을 고를 때.
저기 너 말고 딴 사람 생각 좀 해. <laughs>
자, 질문을 허지웅 씨한테 드렸는데 네가 답변 안 해.
그래서 아니 <clears throat> 나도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지.
허지웅 씨한테 물어봤어 이걸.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자 연예인들한테 대시 받은 적 있어요, 허지웅 씨?
저요?
네.
있는가 본데.
어디까지 연예인으로 잡아야 할지 모르겠는데 뭐 있긴 있는데 잘 안
알려진 사람,
그러니까
됐어요.
알려진 사람이라도.
유명인한테.
네, 잘 안 됐어요.
나는 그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어?
네.
이런 얘기를 해야, 이런 얘기를 하라고.
아니 지난번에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지 말고 하라고.
이 얘기를 똑같이 비슷한 식으로 했는데 거기서 제가 단서를 얻었죠.
아, 얘기 안 했는데 알아차린 거야?
그렇지. 근데 어디서 단서 얻었냐면은 강아지에서 단서 얻었어요.
강아지가 뭐지?
아, 진짜로요?
강아지에서 단서 얻었어요.
오.
아무튼 잘 안 됐던 걸로.
그래?
잘 안 됐다.
내가 누구야?
역시. 방송에서 노래 부른 적 있나요?
없어요.
처음인가요?
예.
네, 허지웅의 네.
아, 나 술 먹고만 부르지.
<laughs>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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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리자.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
오, 잘한다.
미소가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오, 좋아.
아유.
야, 깔끔하게 잘하네.
아, 뭐 수준급이네요. 예.
이런 거예요.
네, 정말 그 영혼 없는 멘트.
하품하면서.
아, 수준급이네요.
네.
네, 초점 수준급이네요. 아, 네.
그래서 빨리 끊었잖아요.
네. 네.
네가 선택한 곡 들어볼까요?
선택한 곡 한번. 네.
Simon, Simon Dominic,
아, 여기 곡이 자기 노래.
자기 노래인가요?
본인 곡인 것 같죠?
홍보하러 나네요, 홍보하러.
NICOO.
Simon, Simon Dominic.
계속 자기 이름만 얘기하는.
어떻게 가사가 이런 나오나요?
완전한 홍보 노래.
허지웅이 같으면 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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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지웅 이런 노래예요.
자, 이 노래를 왜 선택했는지 알겠는데 그래 본인 입으로 한번 들어봅시다.
너무 없어 보인다.
아니요.
예.
너무 없어 보여.
아니, 없어
왜 이 노래를 선택했는지.
그 신곡이야 2014.
아니요. 이게 되게 있어 보이는 노래인데.
네.
왜냐면 이제 일단 주제가 내 위주로 뭐 그거잖아요. 그래서 이 노래 자체는 아직 시중에 없는 노래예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아, 진짜?
그냥 제 공연 때만 볼 수 들을 수 있는 노래인데 또 라스 보시는 분들이 라스에서만 들으실 수 있게.
있는 노래.
그래서 이거 방송하고 음원 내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음원 내진 않을 거예요.
아.
근데 만약에 반응이 되게 좋으면 생각을 해볼 건데 웬만하면
내면 어때?
따라서.
웬만하면 낼 생각은 없어요.
제 생각엔 이미 재범이가 올려놨을 거예요.
허지웅 씨한테 쌈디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뜨형 보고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잘 안 된 아이.
잘 안 된 아이.
아이.
아이요?
되게 되게 단순한데.
작가가 이간질 시키는 거야. 이러면 넘어가면 안 돼.
그거 4년 전에 했던 거죠, 그래서 다이어트 발언.
네, SNS 막 이런 상황에서 계속 아직까지도 계속
워낙 잘했다.
근데 뭐였죠?
그게 이제 초등학생들이 저한테 이제 애기는 어떻게 생기냐고 물어봤을 때 이제 어머니랑 아버지가 들어가서 운동을 한다, 다이어트를 한다 그렇게 하고 첫사랑은 내가 고3 때 해봤어.
그럼 그분하고 키스했어요?
키스했지 다. 키스도 했고 다이어트도 할 뻔했다.
너무 재밌더라고. 나 그래서
이 한국 예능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죠.
완전 잘 되겠구나 생각했는데 그 뒤로 안 보여서.
그거 하나 했어요.
그거 하나야.
그거 하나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그거 하나로 대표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사실 저기
자, 이거 정말 공연에서만 들을 수 있는 노래예요.
사이먼 도미닉.
네, 사이먼 도미닉 2014 들어볼까요?
네.
Simon, Simon Dominic, Simon D O M I N I C O O. Okay, yeah. 달콤한 내 나의 birthday cake. AOMG가 이제 날로 데이트. Young CEO 더 뜨거워지기로. J-Pop got my back. 딱 좋아 시기도 앞자리 수가 3이 되고 세 번의 헤어짐. 내 형제 여자 회사 인생을 새로 배웠지. 끝이 나의 시작 시작하면 난 또 끝도 없지. 내 할 일을 할게 실패 대한 예측도 없이. 바바라 부산에서 뭐 하던 놈인지. 언더그라운드 유행가 제목도 사이먼 도미닉. 팝도 했고 덕은 여전하고 게임도 했지. 이건 나와 그레이가 디자인한 West Coast Domestic. What? 모든 남자들은 hands up, 모든 여자들은 hands up. You can call me Simon D-O-M-I-N-I-C. 더 크게 불러줘. Say my name, say my name. Simon, yeah. Simon Dominic, Simon D-O-M-I-N-I-C-O-O. Supreme Team forever, yeah.
자기를 소개한다 그래서 바로 부산 사투리 랩이 나올 줄 알았더니 영어로 하네요.
아, 근데 역시나 가사 안에 제이팍이 들어있네요.
제이팍이
예. 역시.
자, 이번에는 지코가 선택한 곡 들어볼까요? 이거 자기네들 노래예요. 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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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로. 내 의상이랑 되게 어울리는 노래예요.
이게 안 어울리잖아. 아, 위에가.
블락비의 뜻이 빅뱅을 막는다.
아, 아니에요.
블락 빅뱅.
아니에요.
이런 소문이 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런 의미가 없고.
비를 막거나 빅뱅을 막거나.
아, 예. 블락비는 이제 블록버스터라는 말의 줄임말이에요. 네.
아.
네.
GD를 코피나게 하고 싶다.
아니,
그런 것도 아니고.
아니에요.
빅뱅을 막으려면 뒤에 SM이 있어야죠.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촌철살인 아닙니까?
촌철살인. 그냥 살인이야.
뭐야?
죽이고 싶다고! 재미없어서. 자, 지코가 부르는 LOL 들어볼까요?
LOL, 오케이.
See I go, yeah. Sound so good 이 트랙이 끝나면 나오마 오디오로 겪는 트라우마 끝내 now down 논쟁을 벌이겠지 but I don't fight it 대꾸 않고 일관해 무시로 나온 하 가혹한 세계 형들은 내게 와 살살해라 아우야 앞에서 내 하고 좌우가 Yes a Grammy stormy bow wow 내 방정은 누가 막아 I'm live 마스코 다운 나의 풍겨 베테랑 뉴욕 주말이나 공휴일은 없어 워커홀릭 밴드를 몸 생각 좀 하고 다 탈러 What's up 고민 맞아나 공인 TV에선 항상 방금 비도 위서 날아가고 동일사바자 흑이 감성이 충만한 내 비딥스를 봐 자연산 보톡스 가요계 주름 잡아 I'm free and I'm geek yeah I teach up the pool 사람들은 말해 시간을 구해 that's what's up Radio Stars taking over.
야, 지코.
아, 지코가 매력이 있네요.
그러게 잘하네.
그죠?
여성분들이 좋아하겠네.
아, 그리고 매너가 되게 멋있다.
아니, 정말 그게 아니라 아주 마성의 매력이 있네.
아, 감사합니다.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 규현 씨.
네. 자, 허지웅 씨에게 19금이란?
남들이 하지 말라고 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다 하고 있는 거.
아, 그렇지, 그렇지.
허지웅 씨에게 라디오스타란?
동네 분식점 사장님 같은 존재. 매주 한 번씩 꼭 가거든요.
저희는 매주 모실 생각이 없는데.
TV로.
아, 알겠습니다.
야, 너 잘한다.
이런 걸 좀 해야 돼.
생각보다 잘하는데?
자, 홍진호 씨에게 임요환이란?
임요환이란 라이벌이자 필요악 같은 존재 같아요.
필요악.
그러니까 좀 필요로 하긴 한데.
임요환 쪽에서도 라이벌로 생각할까요?
사실 예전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밀려가지고 라이벌로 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좀 끌어줘야 하는 입장이라 약간 입장이 지금 바뀌었죠.
요즘 떴잖아.
아, 지금 언급하면서 끌어주는 건가요, 나름?
그렇죠.
자, 홍진호 씨에게 혀의 길이란?
혀의 길이란 뭐 별로 의미 없는 것? 사실 뭐 딕션이 뭐 남들은 이게 좀 약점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하는데 저는 이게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두 번 말하면 되니까 예, 그렇게 그냥
맞아요.
두 번 말하면 되는 거야.
두 번 말해줄게요. 예. 뭐 분량이 더 많고 좋지 뭐. 예.
쌈디 씨에게 레이디 제인이란?
그냥 후회 없이 사랑한 여자였습니다.
아,
경상도 사람들이
유동근 같다, 야.
유동근. 자, 지코 씨에게 라디오스타란?
라디오스타란 저의 이제 새로운 출발 알리는 도약의 발판이 아닐까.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어떠한 활동이 있으면 또 어떠한 해프닝이 있고 생기고 하니까 이게 계속 이렇게 우여곡절이 좀 많았어요. 데뷔하면서도 벌써 3년 차가 돼가는데 이 라디오스타에 나온 출연한 기점으로 좀 동기부여를 좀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별로 없게 그리고 제가 하는 음악 꾸준히 증명하고 나갈 수 있게 좀 네, 그런 신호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출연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말과 칼은 남을 다치게 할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다는 공통점이 있죠. 여러분들의 말이 적재적소에 쓰여서 정말 좋은 칼로 쓰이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말도 끝나고 흔들어. 말도 끝나고.
집에 가.